세월은 순환하는가, 아니면 우리가 같은 실수를 반복할 뿐인가? 어느 날 한 남자가 총사령을 앞두고 서 있습니다. 그의 머릿속엔 아버지가 얼음을 처음 보여주던 그 오후가 떠오릅니다. 차갑고도 영원할 것 같던 그 순간. 하지만 그 남자는 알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운명이 이미 100년 전에 쓰여 있었다는 것을. 그리고 그의 후손들 역시 같은 이름을 가지고 같은 욕망에 사로잡혀 같은 고독 속에서 소멸할 것이라는 사실을. 오늘 우리는 마콘도로 갑니다. 인간의 모든 욕망과 고독이 응축된 그 신화적 공간 속으로. 1967년 가브리엘 가르시아 마르케스가 백년의 고독을 세상에 내놓았을 때 문학계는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출간 즉시 폭발적 반응을 일으키며 3년 만에 50만 부 이상이 판매되었고 결국 마르케스를 노벨문학상 수상자로 만들었습니다. 중요한 건 이 작품이 세계 문학사의 새로운 좌표를 찍었다는 사실입니다. 조이스의 율리시스가 의식의 흐름으로 20세기 초반을 열었다면 마르케스의 백년의 고독은 매직 리얼리즘이라는 렌즈로 20세기 후반을 정의했습니다. 마르케스는 1927년 콜롬비아의 작은 마을 아라카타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외할머니는 죽은 자들의 이야기를 마치 이웃 얘기하듯 들려주었고 외할아버지는 내전의 기억을 생생하게 전했습니다. 그곳에서 현실과 환상의 경계는 모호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라틴 아메리카의 현실이었습니다. 식민 지배의 상처, 독재 정권의 폭력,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신화로 승화시키는 민중의 상상력. 매직 리얼리즘. 이것은 단순히 현실에 환상을 뿌려놓는 기법이 아니었습니다. 라틴 아메리카 사람들에게 현실 그 자체가 이미 마법적이라는 인식의 표현이었습니다. 역사가 너무 폭력적이고 기이해서 사실적 서술만으로는 그 진실을 담아낼 수 없었던 것입니다. 모든 것은 호세 아르카디오 부엔디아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는 사촌과 결혼한 우르술라와 함께 친족 간 결혼으로 돼지꼬리를 가진 아이가 태어날지 모른다는 두려움을 안고 새로운 땅을 찾아 떠납니다. 20개월을 헤맨 끝에 강가에 도착해 마콘도를 세웁니다. 세상은 너무 새로워서 많은 것들이 이름조차 없었다. 호세 아르카디오는 끝없는 호기심으로 연금술에 빠져들고 매년 찾아오는 집시들로부터 자석, 망원경, 얼음을 접하며 경이로움에 빠집니다. 바로 그 얼음을 본 날 그의 아들 아우렐리아노는 아버지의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가문의 진짜 중심은 우르술라입니다. 그녀는 100년을 살아가며 가문의 모든 세대를 목격합니다. 남편이 광기에 빠져 밤나무에 묶이게 될 때, 아들들이 서로 다른 길을 걷게 될 때, 손자와 증손자들이 같은 실수를 반복할 때 그녀는 그 모든 것을 지켜봅니다.
부엔디아 가문의 남자들은 이름이 반복됩니다. 호세 아르카디오와 아우렐리아노. 이 두 이름이 세대를 거쳐 되풀이되며 그들의 운명도 되풀이됩니다. 대령 아우렐리아노 부엔디아는 32번의 봉기를 일으키고 모두 실패합니다. 14번의 암살 시도를 피하고 한 번의 총사령에서 살아남으며 17명의 여자와 사이에서 17명의 아들을 낳지만 모두 같은 날 살해당합니다. 처음엔 정의를 위해 싸웠지만 전쟁이 길어지면서 그는 깨닫습니다. 자신이 더 이상 무엇을 위해 싸우는지 모르겠다고. 전쟁 후 고향으로 돌아온 그는 작업장에 틀어박혀 작은 금붕어들을 만들며 세상과 단절된 채 살다가 밤나무 아래에서 외롭게 죽습니다. 레메디오스 라 베아는 초자연적인 아름다움을 지녔습니다. 어느 날 오후 그녀는 침대 시트를 개다가 바람에 실려 하늘로 올라갑니다. 우르술라는 그녀가 하늘로 사라지는 것을 보며 말합니다. 신은 그녀를 데려가셨어. 바나나 회사가 마콘도에 들어오고 노동자들이 착취당합니다. 파업이 일어나고 정부군이 노동자들을 학살합니다. 수천 명이 죽지만 공식 기록엔 아무도 죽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비가 4년 11개월 2일 동안 내립니다. 마콘도는 물에 잠기고 폐허가 됩니다. 우르술라는 100살이 넘도록 살며 깨닫습니다. 시간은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빙글빙글 돌 뿐이야. 마지막 세대에 이르러 아우렐리아노와 아마란타 우르술라가 서로 사랑에 빠집니다. 그들은 조카와 이모입니다. 우르술라가 그토록 두려워했던 근친상간이 마침내 일어나고 그들 사이에서 돼지꼬리를 가진 아이가 태어납니다. 아마란타 우르술라는 출산 후 죽고 아우렐리아노는 개미떼가 아기를 뜯어먹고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바로 그때 그는 멜키아데스가 남긴 양피지를 해독하기 시작합니다. 산스크리트어로 쓰인 그 예언서에는 부엔디아 가문의 100년 역사가 모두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문장을 읽는 순간 마콘도는 거대한 회오리 바람에 휩쓸려 사라집니다. 100년의 고독을 선고받은 가문은 이 지상에서 두 번째 기회를 얻을 수 없기 때문이었다. 고독. 이 작품의 제목이자 주제입니다. 마르케스가 말하는 고독은 단순한 외로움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 존재의 근원적 조건이자 저주입니다. 부엔디아 가문의 사람들은 모두 고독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그들이 혼자이기 때문에 고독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가족에 둘러싸여 있고 마을 한가운데 살며 때로는 격렬한 사랑을 경험하지만 여전히 고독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고독은 소통의 불가능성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고독은 시간의 순환과 맞물려 있습니다. 우르술라는 100년을 살며 깨닫습니다. 역사가 반복된다는 것을. 부엔디아 가문에서 시간은 직선이 아니라 원입니다. 같은 이름이 반복되고 같은 욕망이 되살아나고 같은 비극이 재현됩니다. 이것은 라틴 아메리카의 역사 그 자체이기도 합니다. 식민 지배가 끝나도 독재가 이어지고 독재가 끝나도 착취가 계속되며 착취가 끝나도 폭력이 반복됩니다.
바나나 회사 에피소드는 실제 1928년 콜롬비아 학살 사건을 모티브로 한 것입니다. 수천 명이 죽었지만 정부는 아무 일도 없었다고 선언했습니다. 역사는 권력자들에 의해 쓰이고 희생자들의 기억은 지워집니다. 마르케스는 풍부한 상징 체계를 구축합니다. 비는 정화이자 파괴, 개미는 소멸과 망각, 노란 나비들은 사랑과 욕망, 돼지꼬리는 근친상간의 저주이자 가문의 원죄. 마콘도라는 도시 자체가 에덴 동산이자 바벨탑이며 창조와 파괴가 공존하는 신화적 공간입니다. 매직 리얼리즘을 이해하지 못하면 백년의 고독의 절반만 읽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해합니다. 단순히 현실의 판타지를 섞는 기법이라고. 하지만 그것은 피상적 이해입니다. 레메디오스 라 베아가 하늘로 승천할 때 가족들은 놀라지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받아들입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마법이 예외가 아니라 일상의 일부인 세계. 서술자는 초자연적 사건을 날씨를 전하듯 담담하게 말합니다. 왜 이런 서술이 필요했을까요? 마르케스는 말했습니다. 라틴 아메리카의 현실은 이미 그 자체로 마법적이고 기이하다고. 독재자가 하룻밤에 수천 명을 학살하고 정부가 아무도 죽지 않았다고 선언하는 현실. 이런 현실을 사실주의 기법만으로 어떻게 포착할 수 있겠습니까? 4년 넘게 내린 비. 이것은 문자 그대로의 사실이 아니지만 바나나 회사가 떠난 후 마콘도를 덮친 경제적 정신적 황폐함을 이보다 더 강렬하게 표현할 방법이 있을까요? 비는 멈추지 않습니다. 마치 학살의 기억이 지워지지 않듯. 매직 리얼리즘은 인식론적 저항입니다. 서구의 합리주의적 세계관에 대한 라틴 아메리카의 대답. 우리의 현실은 당신들의 기준으로 측정될 수 없다. 우리에게는 우리만의 진실이 있다. 그리고 이 기법이 전 세계적으로 받아들여진 이유는 그것이 단지 라틴 아메리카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모든 인간은 합리로 설명할 수 없는 경험을 합니다. 사랑, 상실, 기억, 꿈. 매직 리얼리즘은 그 영역에 접근하는 통로입니다. 마르케스는 이 작품을 쓰는데 18개월이 걸렸지만 그 전에 20년 가까이 준비했습니다. 그는 외할머니의 이야기 방식을 따랐습니다. 가장 기이한 이야기를 가장 평범한 표정으로 들려주는 것. 1982년 노벨문학상 수상 연설에서 마르케스는 말합니다. 우리는 역사적으로 고독의 미로에 갇혀 있습니다. 이것이 그의 진단이었습니다. 백년의 고독은 라틴 아메리카의 집단적 무의식을 담은 신화이자 역사적 트라우마를 문학으로 승화시킨 작업입니다. 이 작품의 영향력은 라틴 아메리카를 넘어섭니다. 무라카미 하루키, 모엔, 살만 루슈디 등 전 세계 작가들이 영감을 받았고 봉준호를 비롯한 영화 감독들도 마르케스에게 큰 빚을 졌습니다.
21세기 독자들에게 이 작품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마르케스가 그린 고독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아니, 어쩌면 더 심화되었습니다. 우리는 수십억 명과 연결되어 있지만 그 어느 때보다 고독합니다. 부엔디아 가문처럼 우리도 각자의 방에 갇혀 자신만의 금붕어를 만들고 있는 건 아닐까요? 당신은 지금 어떤 마콘도에 살고 있나요? 마콘도는 단지 소설 속 가상의 마을이 아닙니다. 우리 각자가 갇혀있는 정신적 사회적 공간의 은유입니다. 우리는 부엔디아 가문의 후예입니다. 그들처럼 소통하지 못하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며 각자의 고독 속에 갇혀 있습니다. SNS에서 수백 명과 친구지만 진짜 고민을 나눌 사람은 없습니다. 지금 당신의 삶을 돌아보세요. 작년에도 같은 결심을 하지 않았나요? 시간의 순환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은 자각입니다. 내가 지금 같은 패턴을 반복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 그것이 변화의 시작입니다. 고독에 대해서도 다시 생각해봐요. 부엔디아 가문의 고독은 저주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고독을 회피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역설적이게도 고독을 극복하는 방법은 고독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외로움과 고독은 다릅니다. 외로움은 타인의 부재로 느끼는 결핍이지만 고독은 자신과 함께 있는 능력입니다. 진정한 비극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 있으면서도 연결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소통할 수 있을까요? 경청하세요. 대답할 것을 생각하며 듣지 말고 진정으로 상대의 말을 들으세요. 취약성을 드러내는 용기를 가지세요. 당신의 약함, 두려움, 상처를 나누세요. 그것이 진짜 연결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현재에 머무르기. 지금 이 순간 당신 앞에 있는 사람을 진심으로 마주하세요. 운명에 대해서도 생각해봐요. 부엔디아 가문의 운명은 이미 양피지에 쓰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릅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 그들의 이야기를 읽고 있으니까요. 그들의 실수를 배우고 다른 길을 선택할 수 있으니까요. 우리는 긴 여정을 함께 했습니다. 마콘도에서 100년을 보내고 부엔디아 가문의 모든 세대를 지켜봤습니다. 마르케스는 우리에게 거울을 들이밉니다. 그 거울 속에서 우리는 부엔디아 가문을 봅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 자신을 봅니다. 우리 모두는 때때로 그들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부엔디아 가문에게 없던 것이 있습니다. 자각의 기회. 우리는 양피지를 읽을 수 있습니다. 우리 삶의 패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백년의 고독을 읽는 것은 마콘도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마지막 페이지를 덮는 순간 당신은 마콘도를 떠납니다. 회오리 바람이 모든 것을 쓸어가지만 당신은 살아남았습니다. 당신은 증인입니다. 고독은 인간의 조건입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 혼자 오고 죽을 때 혼자 갑니다.
하지만 그 고독 속에서만 우리는 진정으로 자신을 만날 수 있습니다. 마르케스는 말합니다. 고독은 저주가 아니라 선물일 수 있다고. 100년의 고독을 선고받은 가문은 이 지상에서 두 번째 기회를 얻을 수 없다. 이것은 마지막 문장입니다. 절망적으로 들립니다. 하지만 당신은 다릅니다. 당신은 지금 깨어 있습니다. 당신은 고독을 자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 고독에서 연대로, 반복에서 변화로, 망각에서 기억으로, 절망에서 희망으로. 가브리엘 가르시아 마르케스의 백년의 고독. 이 책은 끝났지만 당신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당신만의 마콘도에서 당신만의 방식으로 당신만의 고독과 마주하며. 그리고 기억하세요. 고독 속에서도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 책을 읽는 모든 이들이, 전 세계 수백만 명의 독자들이 같은 고독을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는 함께 고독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어쩌면 가장 깊은 연대일지도 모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